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영탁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영탁 풀하우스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매일 영탁의 소속사에게 이상한 소포가 수천 박스 택배되었어요. 무슨 일이 생겼나요? 엄청난 팬덤 파워 인정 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는 5월 13일이 영탁의 생일입니다. 영탁이 미스터트롯에서 데뷔 후 두 번째 생일입니다. 그래서 영탁 팬들이 영탁에게 더 의미 있는 생일을 선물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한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최근 며칠 동안 영탁의 소속사가 택배 왔다는 전화를 계속 받고 있다고 합니다. 팬들은 매일 영탁에게 보내주셨다는 선물입니다. 봄 날씨가 점점 따뜻해지고 있어서 팬들은 영탁을 위한 생일 선물로 많은 옷을 준비했습니다. 소속사의 모자, 티셔츠, 셔츠, 바지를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모두 최신 봄 영능 패션 컬렉션에 속한 의상들입니다. 외에도 팬들은 손편지도 많이 보내주시고 올해 영탁의 생일이 그 어느 때보다 따뜻해지기를 바랍니다. 영탁 팬들은 항상 이찬원 옆에서 응원해 줄 겁니다. 또한 전국의 팬들은 영탁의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 서울, 부산, 대구, 영탁 고향 안동시 등 도처에서 대규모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다. 다른 뉴스입니다. 트로픽 위클리 4주 집계. 영탁 1위. 가수 영탁이 트로픽 위클리 4주 집계 결과 1위를 기록했다. 3일 트롯스타 투표 웹서비스 트로픽은 지난달 5일부터 이달 2일까지 위클리 투표 4주치를 합산한 결과를 발표했다. 투표 결과 팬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은 남녀 1위는 각각 영탁과 전유진이었다. 영탁은 947만 8,220포인트를 기록했다. 미스터트롯 TOP6 콘서트 6월 재개. 임영웅, 영탁, 이찬원 등 출연. 내일은 미스터트롯 TOP6 전국 투어 콘서트가 재개됩니다. 미스터트롯 콘서트 주최사 쇼플레이 측은 오늘 4월 22일부터 25일까지 진행 예정이었던 미스터트롯 TOP6 전국 투어 콘서트 서울 공연이 6월 3에서 6일 크스포 돔에서 공연이 진행된다고 전했습니다. 서울뿐만 아니라 고양, 대구, 광주, 수원, 부산 등 예정된 공연이 다시 열릴 예정입니다. 앞서 미스터트롯 콘서트는 코로나19의 전국적인 확산세로 인한 수도권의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가 계속해서 유지됨에 따라 공연을 무기한 연기한 바 있습니다. 기존 공연 회차 및 좌석 번호는 변경된 일자에 맞추어 그대로 유지되며 공연은 좌석 간 거리두기로 운영됩니다. 미스터트롯 TOP6 전국 투어 콘서트에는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 등이 출연합니다. 이 뉴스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